흔히 비운의 국산차라고 불리는 차들이 있죠. 이런 주제에서 자주 등장하는 게 마르샤, 아슬란, 아반떼 쿠페 뭐 이런 차들인데, 사실 이런 차들보다도 저는 오늘 이야기할 차가 진정한 비운의 국산차라고 생각됩니다. 판매량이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외부적 요인 때문에 단종된 차 중 하나거든요. 올란도 이야기인데 올해로 단종된지 오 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중고차 시장에서 재조명을 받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마침 최근 시장 동향하고 맞아 떨어지는 것도 많고 해서 왜 갑자기 재조명을 받는 건지, 그리고 다시 출시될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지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엘피지 차가 갑자기 뜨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차 말고 중고차 시장에서 뜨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케이카에서 조사한 자료가 있는데 이게 엘피지 중고차의 월별 평균 판매 소요 시간을 나타낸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중고차를 딜러가 매입해 와서 고객한테 판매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나타낸 건데요. 엘피지 중고차만 따로 보니까 올해 일월까지만 해도 매입을 해와서 다시 파는 데까지 평균 오십일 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삼월 들어서 확 줄어들더니 최근에는 삼십이 일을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이십 일 정도 줄었다는 건데 이건 그만큼 수요가 많아졌다는 소리죠. 최근 들어서 엘피지차 선호 현상이 실제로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 중에 대표적인 게 큐엠식스랑 올란도 그리고 스포티지 엘피지 모델이라고 합니다. 수요가 높아지면서 시세도 떨어지지 않고 시세 변동이 있어도 일 퍼센트 내외라고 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중고차에 비해 감가 방어에도 유리한 경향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리는 엘피지차도 신차부터 중고차까지 아우르는 생애 주기가 안정화되고 있다는 소리인데 엘피지차 수요가 많아지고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최근 들어서 기름값이 다시 오르고 있잖아요. 기름값이 오르기도 하면서 엘피지차는 정부에서 친환경차 개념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약간 하이브리드 차랑 행보가 비슷한데 실제로 전국 주유소 휘발유 평균 가격 변화를 보면 올해 설 연휴까지만 해도 천오백육십 원대였던 게 이번 추석 연휴 때는 천팔백 원 선까지 오를 걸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국제유가가 상승하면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다시 자극할 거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기름값 아시잖아요. 올릴 때는 확 올리고 내릴 때는 시차 적용이다 뭐다 해서 찔끔 내리는 거예요. 이거랑 관련된 자세한 영상이 있습니다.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신 내용이라 자세한 건 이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돌아와서 국제유가가 뛰면서 기름값 부담도 너무 심해질 것 같으니 정부도 원래는 지난 팔월이면 끝나는 거였던 유류세 인하 조치를 시월까지 두 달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기름값에 정부도 소비자도 다들 예민한 상태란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기름값 스트레스가 덜한 엘피지차로 시선을 돌리는 건데 엘피지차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남은 엠피브이가 올란도입니다. 올란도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 단종됐잖아요. 엘피지차를 일단 지금은 친환경차처럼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많지만 질소 산화물 배출량은 상대적으로 적다는 게 이유입니다. 이건 엘피지 수급 전망을 나타낸 자료인데 앞으로 공급과 수요 모두 상승할 거라고 합니다. 이건 세계 단위라서 자동차 때문에 크게 오른다는 건 아니고요. 셰일가스 개발 확대와 천연가스전 개발에 따라서 엘피지 생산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경제 관련 주제에서 자주 다뤄드렸죠.
공급이 늘어나면 무슨 현상이 벌어진다? 가격이 낮아지죠. 공급이 늘어남에 따라 가격이 낮아지고 이에 따라 소비가 늘어나면서 안정적으로 수요와 공급이 늘어날 거라는 게 세계적인 전망입니다. 이건 당연히 엘피지 차한테도 좋은 현상이죠. 올란도는 쉐보레한테 굉장히 아픈 손가락이기도 하면서 단종이 굉장히 억울한 차이기도 했습니다. 이 당시 나왔던 신형 크루즈는 출시 때부터 비싼 가격 때문에 비판을 받았고 이게 곧바로 판매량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올란도는 판매량이 굉장히 꾸준했던 차 중 하나입니다. 쉐보레가 한창 잘 나갈 때 브랜드 내에서 상위권 판매량을 계속해서 유지했었고 단종이 결정되기 직전 해에도 판매량이 꽤 꾸준했단 말이죠. 어느 정도였냐면 단종설이 나왔을 때 한국 지엠이 올란도만큼은 절대 못 버릴 거란 전망도 꽤 많았습니다. 이 당시 올란도는 세대 교체를 앞두고 있었고 세대 교체 이후에 충분히 잘 팔릴 수 있었는데 군산 공장이 폐쇄되는 바람에 단종이 확정됐던 거잖아요. 이 당시 노조 임단협 이슈 때문에 올란도를 카드로 내세운 거란 소리도 있었고 칠 인승 엠피브이는 올란도랑 카렌스가 유일하기도 했습니다. 경쟁 모델 없이 꾸준히 잘 팔리면 케이지엠으로 치면 렉스턴 스포츠 같은 차이기 때문에 단종을 결정하기는 쉽지 않을 거란 전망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결국 군산 공장이 폐쇄되면서 단종이 결정된 거죠. 이 당시 한국지엠이 했던 말이 엠피브이 수요가 에스유브이로 이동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생각했다면 신형 에스유브이라도 들여왔어야 했는데 그 이후로 국내에서 생산되는 중형급 이상 에스유브이는 없었단 말이죠. 세대 교체도 앞두고 있었고 고정 수요도 꽤 꾸준했던 차임에도 불구하고 외부적 요인 때문에 단종된 비운의 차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단종 이후에는 간간히 다시 출시되면 살 거란 말도 나오고 최근 들어서는 중고차 시장에서 수요가 꽤 늘어나고 있다는 건데 실제로 올란도가 다시 출시된다면 잘 팔릴까요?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는데 꽤 흥미롭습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는 잘 팔릴 거란 시선에서 바라본 올란도입니다. 나름 틈새 시장이기 때문에 잘 팔릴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엘피지차 시장이 주춤하거든요. 수요가 주춤하다는 게 아니라 엘피지차 수요 자체는 충분히 늘어날 전망도 있고 지금도 꾸준한 상태거든요. 그런데 선택지가 없단 말입니다. 이 급에서 살 수 있는 차가 큐엠식스 아니면 스포티지 정도인데 사실상 스포티지만 있다고 봐야죠. 큐엠식스는 워낙 노후화된 모델이라 월 판매량이 육백팔십 대 수준으로 떨어진 차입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실 엘피지차 시장의 강자는 현대기아차입니다. 그동안 현대기아차가 얼마나 많은 엘피지차를 만들어왔나요? 일반 소비자들 구매가 가능해지기 전에도 현대기아차는 택시로 꾸준히 엘피지차를 보급해왔고 일반 소비자들 구매가 가능해진 이후에도 계속해서 엘피지차를 만들어왔습니다. 그 노하우는 절대로 무시 못한다는 거죠. 쉐보레의 엘피지차 경쟁 상대는 사실상 르노코리아였는데 지금은 르노코리아가 엘피지차 시장에서 굉장히 고전 중입니다. 큐엠식스가 주력인데 이제는 판매량도 안 나오고 택시 시장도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 덕에 올란도는 빈틈을 노리기 딱 좋은 거죠. 일단 현대기아차랑 직접적인 경쟁도 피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에 남아있던 유일한 칠 인승 엠피브이가 카렌스였는데 올란도랑 비슷한 시기에 단종됐잖아요. 지금은 국내에 팔리고 있는 게 없으니 올란도는 경쟁 상대 없이 시장에 진출하게 되는 거죠. 심지어 세대 교체도 할 때도 됐기 때문에 시기적으로도 적절합니다. 최근까지 중국에 팔리던 이 세대 모델이 이천십팔 년에 처음 나왔거든요.
그런데 올해부터 홈페이지에 있는 차량 항목에서 삭제되면서 단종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 세대 모델이 아니라 시기상 삼 세대 모델을 들여온다면 어차피 경쟁 모델도 없는 시장이고 엘피지 모델로 저렴한 가격대도 노려볼만해서 이런 걸 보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잘 안 팔릴 것 같다는 시선에서 바라보는 건데 이것도 나름 일리가 있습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랜저처럼 엄청나게 잘 팔릴 거라는 걸 확신할 수 있는 차라면 한국 지엠도 신형 올란도를 무조건 투입했겠죠. 그런데 선뜻 도입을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왜 그렇겠어요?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이겠죠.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인데 이걸 맞추려면 조건이 꽤 까다로워집니다. 올란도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생산하던 걸 아예 중국 전용 모델로 개발해서 이 세대 모델부터는 중국에서만 생산을 했습니다. 이 소리는 뭐냐면 중국 전용 모델로 개발되고 중국에서만 생산하던 걸 다시 한국 공장으로 뺏어와야 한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가능하다면 어느 정도 승산이 있죠. 이미 우리는 트랙스라는 좋은 사례를 가지고 있잖아요. 국내에서 생산한다면 미국 브랜드 차임에도 불구하고 미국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다는 걸 쉐보레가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국내에서 생산하지 못하고 수입해서 판매하는 차다 이러면 가격 경쟁력을 갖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지죠. 르노코리아 설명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캉구, 오스트랄, 라팔 이런 차들을 왜 한국에 못 들여오고 있겠어요? 국내에서 생산하지 않는 이상 가격 경쟁력을 갖추기가 힘들거든요. 기껏 수입해서 들여왔어요. 그런데 가격이 비싸다는 말만 듣고 판매량도 저조해요. 차 하나 들여오려면 물류비에 마케팅 비용에 출시 초기에는 행사도 크게 해야 하고 고객들한테 홍보도 대대적으로 해야 합니다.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간다고요. 어차피 가격 경쟁력은 다른 차들, 특히 현대기아차보다 저렴하게 들어오지 못할 거라면 차라리 안 들여오는 게 나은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올란도도 국내 생산이 아니라면 들여올 이유가 없는 겁니다. 만약 이 세대 모델처럼 삼 세대 모델이 개발되고 생산된다 치자고요. 그런데 이 세대 모델처럼 중국 공장 생산이래요. 그럼 이건 또 이거대로 리스크죠. 중국 공장 생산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말도 안 되는 가성비를 갖추지 않는 이상 중국 생산이란 꼬리표를 어떻게 극복할 거냐 이겁니다. 국내에 출시해야 하는 이유만큼 출시하지 못하는 이유도 그만큼 타당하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결국 빈틈을 공략하느냐 리스크를 고려하느냐 둘 중 하나란 건데, 사실 근본적인 문제를 생각해 본다면 다시 출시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원래 한국 공장에서 생산되던 차고 한국에서 잘 팔리던 차니까 한국에서 다시 생산할 명분도 충분하다고 보고요. 올란도가 단종 직전에 판매량이 서서히 떨어졌던 근본적인 이유가 꽤 명확합니다. 원래 올란도의 매력은 가성비가 좋다는 거였습니다. 카렌스를 견제하기 위해서 가격을 굉장히 신경 썼었고 칠 인승 엠피브이 중에선 이만한 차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카렌스가 시장에서 부진해지고 독점 현상이 지속되면서 가격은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상품성 개선도 굉장히 소홀했단 말이죠. 가격이 백만 원 넘게 오를 때도 있었고 이천십일 년 출시 이후로 육백만 원 정도 인상된 걸로 유명합니다. 심지어 스파크는 이천십오 년부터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했습니다. 차세대 마이링크를 적용해줬기 때문인데 올란도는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쉐보레 차들 특징 있잖아요. 외관은 어느 정도 봐줄만 해도 실내는 그 당시 기준으로도 십 년 전에 나온 차 수준이었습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상품성 개선도 없었고 독점 시장이라고 해서 가격도 야금야금 올리고 그래서 판매량이 서서히 줄었던 겁니다. 이건 다시 말하면 트랙스처럼 등장하면 안 팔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기대할 만한 요소가 분명 있기 때문에 올란도의 재출시를 기대하는 사람들도 그만큼 많은 게 아닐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